더는 참을 수 없을 것 같아. 매번 거짓말로 흔들어 난 나를. 모든 게 다 상처로 남아. 이미 어긋나버린 너와 나 하루하루 쌓여가고 있는.
안녕하십니까. 홍관장의 해설방송 시작합니다. 자, 안양스마트 석인섭 대 스쿼드 육창현 경기입니다. 아주 재밌을 것 같아요. 자, 바운드 된 볼 안축차기. 아, 김영환 수비 리시브까지 깔끔하게 됐고요. 발바닥 비비기. 세터 잘 들어왔어요. 안축. 아, 이번에 잘 받았는데 라인 안에 떨어지진 않았습니다. 자, 첫 득점 안양스마트 가져갑니다. 아, 리시브 좋아요. 자, 토스. 발등차기. 자수비 잘 받았고요. 바운드 된 볼 비비기. 비비는 볼 발끝으로 잘 살렸고요. 자, 세팅 됐어요. 빠샤. 자수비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자, 찬스볼 살려야겠죠. 리시브. 깔끔한 리시브. 토스. 안축 틀어차기. 좌수비 잘 받아줬습니다. 이번에 자, 끊을 수 있을지. 이번에 발등차기 굉장히 강한 파워로 가면서 현재 스코어 1대1. 발등차기가 아주 멋있었죠. 발레 페인팅. 아, 잘 읽었는데 발에 닿지 않았습니다. 자, 안정적인 낮은 서브. 자, 칼리시브 좋고요. 자, 토스. 이번에 왼발로 잘 걷어줬습니다. 넘어가는 볼 따당. 아, 공격수 잘 가담했고. 자, 다시 찬스볼 안양스마트. 이번엔 어떤 공격을 할지. 아, 네트 맞고 투바운드입니다. 행운의 득점이에요. 경기에서 이런 게 하나씩 나오면은 상대팀한테 미안하지만 우리 팀한테는 굉장히 기분이 좋은 득점이죠. 자, 꺾어차기 머리커트 잘했고요. 자, 요건 찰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세팅 갑니다. 토스. 꺾어차기. 자, 이번에 바운드 볼. 아, 깔끔하게 잡아줍니다.
이번에 완벽한 꺾어차기. 육창현 선수가 이게 주특기예요. 아주 좋은 공격입니다. 아, 서브 살짝 나가면서 아웃. 자, 석인섭 서브. 어우, 강력해요. 아, 서브 득점이 나옵니다. 여기서. 석인섭 선수의 서브는 굉장히 강력합니다. 안양스마트 선수들이 서브들이 다 좋아요. 자, 이번에 좀 쏠렸는데 다이렉트로 꺾어차기 기가 막힙니다. 이거는 다 속아, 4명 다 속았습니다. 와, 이거는 저기 차지 않으면 포인트가 쉽지 않은 공이었는데 영리하게 잘 찼죠. 리시브가 지금 흔들렸는데, 아, 이번에는 서브 득점이에요. 리시브 흔들어가지고 이 행운의 점수가 나왔습니다. 한 번 더 낮은 서브 토스. 아, 발라이 페인팅 뒤에서 받기에는 조금 길었어요. 석인섭 선수가 파워가 있기 때문에 이런 페인팅 앞에서 좀 잡아주면 좋습니다. 빠샤. 아, 집중력 좋아요. 안양스마트 지금 잔볼 처리도 좋고 백경현 선수 좋습니다. 지금 세타도 좋고. 아, 이번에 넘어갔어요. 아, 토스. 아, 이번에 잘 읽고 들어왔어요. 김영환 선수. 아, 강력한 안축 공격 살짝 나갑니다. 어우. 아, 요거 좀 앞에서 좀 커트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바람이에요. 자, 꺾어차기. 아, 이거 뒤에 홍관장 있었는데 앞에서 걸라다가 실수를 합니다. 자, 낮은 서브. 와, 이거 앞에서 걸어주질 않아요, 지금. 안축차기. 이번에는 안축차기로 세터가 득점했어요. 아주 멋진 밀어차기. 자, 리시브 좀 빠른데요. 잘 잡아놨고. 아, 이번에 페인팅을 좀 보고 살짝 앞에 가 있었는데 손으로 잡아버렸어요. 지금 살짝 좀 앞에 좀 가담을 해주려고 했는데 강력한 발코가 나와가지고, 자, 송관장님 출전해서 바로 발라이 페인팅으로 득점합니다. 자, 육창현 선수랑 같이 왔기 때문에 반반씩 이렇게 나눠서 합니다. 뭐 승패가 중요한 건 아니에요. 아, 여기도 뒤에 놔뒀다면은 다 있었는데, 약간 아쉬운 모습. 토스. 아, 강력한 발코차기. 자, 찬스볼 넘어옵니다. 자, 리시브 깔끔하고요. 날려준 볼 발랄 페인팅. 야, 그렇죠. B발코 모션에서 발랄 페인팅. 우리 송관장님의 전매특 공격입니다. 자, 리시브 좋고 토스. 아, <laughs> 아니 2번 또 잡았어요. 아, 지금 제 생각에는 더 뒤로 서야 됩니다. 지금 많이 지금 뒤로 물렀죠. 자, 이거 족구 인생 중에 두 번 이렇게 손으로 잡은 건 또 처음이에요. 자, 길게 물러서, 그렇죠. 이제 길게 물러서 수비를 합니다. 자, 찬스볼 안양스마트. 토스. 아, 이번에 크로스 되면서 자수비 잘 받았고요. 안축 연타성 공격. 자, 이번에 토스. 자, 바운드 된 볼. 아, 자수비 김영환 안정적이고 좋습니다. 발코차기. 우수비 잘 받았고요. 안양스마트도 만만치 않죠. 아, 이번에 꺾어차기 네트 상단 걸리면서 긴 랠리가 종료됩니다. 자, 안정적인 서브. 지금 점수가 지금 여유치 않아서 강서브를 할 수 없는 상황이죠. 연타. 아, 요 연타를 좀 앞에서 봐줘야 되는데 지금 연타 공격에 대해서 지금 속수무책이에요 지금. 그래서 이번 앞에 잡아주고, 자, 토스 마시아. 자, 이번 토스. 잘 수비를 우수비가 아주 잘해줬고요. 자, 바운드 붙은 볼 안축차기. 자, 안축차기 B각 좋습니다. 자, 높게 띄워준 볼 잘 띄웠죠? 아, 이번 김영환 왼발 좋고요. 토스 다이렉트 발랄 페인팅. 아, 백주영 잘 들어왔고요. 자, 그냥 안 넘겨줍니다. 토스. 아, 이번에는 네트 상단 맞고 행운의 득점 성공. 아주 양팀 재밌게 지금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송관장님과 우리 서기서 선수 오늘 처음 만난 경기죠. 아, 이 토킥 확실히 노련미가 있죠.
리시브 조금 쏠렸지만 바로 다이렉트로 발라 페인팅. 아, 이번에는 좌수비와 세터가 서로 미루면서 득점 성공합니다. 자, 리시브 좋죠. 자, 토스. 그렇죠. 아, 잘 받아줬어요. 발코 공격. 아까 손으로 잡았다면은 지금은 조금 물러서 잘 받고 있죠. 이제 앞에 수비 가담 안 합니다. 아, 이번에 잘 됐는데 예상보다 파워가 강력했습니다. 자, 토스. 강력한 발코. 아, 머리 잘 갖다 댔어요. 안양스마트 수비 좋습니다. 빠샤, 발라 페인팅. 아, 달려갔지만 뒤에서 받기에는 조금 버거운 볼. 자, 리시브. 토스. 오, 이번에 세터가 가렸는데 우수비 개의치 않고 그냥 받아냅니다. 자, 이번에 강력한 발코차기 아웃됩니다. 자, 지금 점수는 거의 끝날 때가 됐죠. 막바지로 접어들고 있고요. 자, 토스. 잘 띄워준 볼. 빠샤, 꺾어차기 살려오나요? 아, 요거 바로 넘겼으면 좋았을 텐데 잘 따라갔지만 넘겨주는 데는 실패했습니다. 매치 포인트죠. 강력한 서브. 리시브 좋고요. 토스. 꺾어차기 머리 커트 좋습니다. 야, 여기서 마무리를 달려갔지만 경기 종료. 양팀 모두 수고하셨습니다.